다임러 트럭 코리아는 자사의 15톤 덤프트럭 시장 진출 1주년을 맞아 스마트 기능을 탑재한 프리미엄 신모델 아록스 스마트 15톤 덤프트럭을 새롭게 출시했습니다. 메르세데스 벤츠트럭 브랜드로 국내 유일의 프리미엄 15톤급 덤프트럭에 해당하는 이번 신차는 반복적인 짧은 거리 운행이 많은 건설 공사 현장의 특성을 반영해 제작되었습니다. 고성능과 실용성의 균형을 잡은 프리미엄, 스탠다드, 엔트리 세 가지 라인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1년간의 고객 피드백을 반영해 운전자의 스마트한 작업 환경까지 더욱 개선한 것이 특징입니다. 성능 면에서는 메르세데스 벤츠 트럭이 추구하는 road efficiency 철학이 고스란히 반영됐습니다. 세 모델 모두 험로 주행에 탁월한 hub reduction 감속기를 장착해 건설 현장의 다양한 노면 상황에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며 최대 460마력급 제동 성능의 고성능 엔진 브레이크와 함께 최신 자동 긴급제동 시스템인 ABA5가 적용돼 운전자 안전성을 높였습니다. 특히 프리미엄 스탠다드 모델은 최고 출력 428마력, 최대 토크 214kgfm의 강력한 동력 성능을 자랑해 장거리 운송이나 적재 조건이 까다로운 작업에도 충분히 대응 가능합니다. 실내 사양 역시 경쟁 모델 대비 앞선 편의성과 디지털 기능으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프리미엄 모델에는 풀 디지털 디스플레이, 멀티 터치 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결합된 멀티미디어 콕핏이 적용돼 운전자가 더욱 편리하게 차량 상태를 관리하고 운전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여기에 운전자의 피로도를 낮춰주는 시트 포지션과 기능적 배치, 스마트한 수납 공간 등도 설계에 반영돼 있습니다. 덤프트럭의 핵심 요소인 적재함에서도 높은 완성도를 보여줍니다. 작업 성능과 내구성을 강화하기 위해 고강도 아토스 재질을 사용했으며 미끄러짐 없는 적재함 승강 발판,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측면 사다리, 외부 낙하물로부터 차체를 보호하면서 디자인도 고려한 알루미늄 사이드 스커트, 부드럽고 안전한 게이트 개폐를 돕는 블럭형 힌지까지 적용했습니다. 또한 적재함 중심을 낮게 설계해 주행 시 안정성도 크게 향상됐습니다. 신형 아록스 스마트 15톤 덤프트럭은 현재 한국 상용 트럭을 통해 구매 및 상담이 가능하며 정비와 차량 관리는 전국 메르세데스 벤츠 트럭 공식 서비스 센터에서 제공됩니다. 이번 출시로 인해 프리미엄 덤프 시장에서 벤츠트럭의 존재감은 한층 더 강화될 전망이며 고성능과 고효율, 운전 편의성까지 모두 갖춘 스마트한 선택지로 시장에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킬 것으로 기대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하셔서 매주 자동차에 대한 다양한 설명 들어보시고 설명 영상뿐만 아니라 화물차 계약 영상, 매매 영상 다양하게 있으며 디젤트럭 어플을 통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최고가 견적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